내가 이 머리를 좀 굴려봤는데 아무래도 순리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 몸이랑 영혼이랑 순리에 맞게.
네? 아니 그게 무슨...
너 몸에 좀 차도가 있다며. 네 몸이 좋아진다는 게 뭐야? 밖에 있던 영혼의 힘이 약해진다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영혼이 약해지면 어떻게 되겠어? 아, 예, 참. 너네 잘 들어봐. 빙의라는 거는 내 영혼이 다른 사람 몸에 들어가서 원래의 영혼을 밀어내는 거 아니야. 그럼 빙의가 약해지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아, 얘들 정말 얘들 답답하네. 야, 그 빙의가 약해져서 네 둘이가 딱 떨어져 나온 거 아니야. 아, 얘들 어떻게 이 머리로 의사 됐지? 에이구, 참.
그럼 수술은 이제 못하는 겁니까?
아직도 수술 더 하고 싶은 거야? 그럼 뭐 계속 하던가. 너네 이렇게 나대고 깝치다가 산사람 인생 작살낼 수 있어. 아, 항상 봐도 뭐 언제는 뭐 니들이 내 말을 뭐 듣기나 했냐. 암튼 지금 뉴스는 믿거나 말거나 난 니들한테 고지했다.